구두 보러 가려면 가, 그냥.
지금요?
그냥 가. 왔을 때 가지, 그럼 언제 가?
갈까? 그러면?
응? 가서 아예 다른 것도 좀 봐. 나는 넌 존롭 신으면 존나 멋있을 것 같은데. 그냥 진짜 수트에만 신는다 생각하고. 가끔 입어.
수트를?
어, 입으면 되지. 씨발, 돈 들였는데 씨발.
아, 이거 입고
결혼식 하루 입으려고 미쳤냐. 그러잖아.
그렇긴 하죠.
어. 씨발 강남 소나타야? 존나 많아. 팔린 게 씨발 2,000대가 안 된다는데 왜 이 동네만 오면 씨발.
뭐가?
어?
<laughs> 파나메라?
어.
<laughs> 여기서 다 샀나 보네.
어. 요새 돈 좀 있는 새끼들이 이제 독삼사는 안 타.
이 새끼 연예인인가? 비를 클레임 받아야 되네.
그 일반인인데 저지랄하고 다닌다니까 병신 새끼들이. <laughs> 아, 병신들이야 그러니까 남자 새끼들이. 발레 어디 갔지?
뭘 이렇게 잘 알아봐.
어?
뭘 이렇게 잘 알아봐?
어? 나는 여기 우리 발레 아시잖아. 나 여기 장사할 때 <laughs> 발레 아시잖아.
온도는 얼굴 보여주시면 예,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부츠 사는 게 낫지 않냐?
그죠?
네. 코드보다 부츠는.
아, 이거는 좀
아니, 근데 이건 쏘리. 근데 존나 수트를 맞춰가지고 그냥 결혼할 때 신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특별히 보고 아, 그러세요? 네네네네.
근데 원래 존롭
존롭이 원래 아시는 것처럼 포멀한 건데 얘는 시즌 모델로 존롭에서 그 lightweight walking sole이라고 이렇게 새롭게 러버 솔을 개발을 했어요.
이게 이렇게 나와요? <laughs> 아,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희가 조금만 수입을 한 거고 원래는 다 이렇게 single leather sole로 나오는데
아, 아. 네 결혼 프로젝트인데 내가 찍어야지.
여기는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 중에서 가장 구두를 잘 만든다고 소문이 난 에드워드 그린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존롭이 있는데 이제 결혼식 때 보통 많이 착용하시는 게 검은색 straight tip 옥스포드를 하는데 요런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스트레이트로 줄이 가해져서 스트레이트 팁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어퍼 가죽이 이 쿼터 부분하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옥스포드라고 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걸 더비 타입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 옥스포드를 많이 착용하세요. 그래서 에드워드 그린에는 이 첼시라는 모델이 있고요. 존롭에는 이 시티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두 브랜드의 차이점은 제가 신어서 느꼈을 때는 좀 에드워드 그린이 좀 가죽이 더 단단하고 좀 탄력이 있는 느낌이고, 이제 존롭은 신었을 때부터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 신었을 때 편안한 좀 부드러운 존롭 타입이 더 편하실 것 같고, 저처럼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다니거나 그러면은 아마 조금 길들이는데 시간은 걸리지만 길들여졌을 때는 에드워드 그린이 더 단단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첼시 부츠로.
아, 예, 아까 보였던 첼시 부츠인데. 네.
멋있지 않냐? 멋있으려고 신는 건데? 아니 나는 네가 그러니까 네가 평소에 이런 걸 안 신잖아.
아, 안 신으세요?
왜 아예 안 신죠? 아예 안 신으니까 그냥 결혼식 날만 신으려고 사는 것보다는 좀 어떤 때도 딱 신을 수 있는. 근데 부츠는 좀 약간 그럴 수 있잖아.
이게 평소에 구두를 잘 안 신으시면은
네.
그냥 요 구두를 만약에 사시면은 사실은 결혼식 때 아니시면 뭐 어르신 만날 때 아니면 상가집 딱 그 정도에서는 평생 동안 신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말씀대로 평소에 구두를 자주 안 신으시면은 사실은 얘보다는 조금 알든 쪽에서 그나마 좀 검은색으로 청바지나 그런 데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신발을 신으시는 게 더 활용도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이게 다 가격이 있으니까 사실은 자주자주 신으시는 게 더 중요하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고민하는 게 수트를 좀 완전히 이런 쪽을 맞춰서 살짝 완전 포멀하게 딱 이쪽으로 존롭이나 에드워드 그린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 알든은 뭐 950 같은 걸 자기가 사면 이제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평소에도
입고 다니는 옷에도 이 신을 수가 있으니까, 예, 그걸 고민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 대안으로 저쪽 그 일단은 뭐 존롭이나 뭐 크로켓 존스도 그렇고 처치스도 그렇고 좀 포멀한 클래식한 디자인이 나오다 보니까 그쪽 브랜드에서는 이런 옥스포드 타입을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알든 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요.
내가 옛날에 알든에서 그걸 산 적이 있거든?
어떤 거 사셨어요?
그 무슨 스페셜 별주로 나왔던 건데, 이런 건데 막, 아, 그 뭐라고 되게 예, 스펙테이터인데, 예, 다르게 돼 있어갖고 코도반으로 돼 있는 걸 샀었는데 그거 진짜 멋있어.
스펙테이터 가죽이 좀 톤이 다, 예, 네네네네. 네. 예. 지금은 스펙테이터는 예, 요런, 예.
예, 요게 있었어요. 제가 이게 있었어요.
저도 이거 되게 잘 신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이게 진짜 멋있어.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9901이라는 모델인데 똑같이 이제 얘는 이제 앞에 장식이 없잖아요.
예.
이 더 cap toe도 없고, 그래서 이런 형태를 보통 plain toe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더비 타입이니까 plain toe derby shoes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요게 있는데 이게 이제 더 캐주얼해 보이는 게 이 welt를 reverse welt라고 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꼬맨 거고, 이게 보통 일반적인 클래식 슈즈에는 이렇게 close라 해서 레귤러 벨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바깥으로 빼지 않고 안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조금 더 얌전해 보이는 게 있고, 바깥으로 빼면 조금 더 bulky해 보이고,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모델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예, 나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얘는 이제 똑같은 더비지만은 얘는 이제 안으로 집어넣어서 꾸몄기 때문에 덜 bulky해 보여요. 그래서 사실 양복을 맞추셨으면 얘보다는 얘가 더 잘 어울리실 거예요.
Modified예요?
얘는 에버딘 라스트인데 Modified는 저희한테 안 줘요.
아, 더.
알든에서.
아, 진짜요?
네, 그 딱 두 군데만 갖고 있어요. 라코타 하우스하고 그 파리의 아나토미카. 네, 저희는 뭐 계속 달라 그러는데, 네, 라코타하고.
아, 일본 라코타하고, 어,
네. 그래서 저희는 그 외 회사 빼고는 옛날에 그 뉴욕에 있는 몰디드 슈즈하고 뭐 메디슨 그 정도만 있지, 아시아에는 일본만 있고 저희한테는 안 주고, 저희는 그래서 약간 밀리터리 라스트라서 Modified처럼 훅이 심하진 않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가고 curvy하고 섞여 있는, 예, 이렇게 있어요.
어, 이제, 어, 예, 밀리터리가 멋있지.
그래서
어, 이거 멋있다.
얘도 괜찮습니다.
음, 얘로 좀 라스트가 다른 건 없는 거죠. 예, 에버딘으로만.
그러니까 약간 선택이 폭이 좀 좁은데 일단 말씀하신 대로 그 아무래도 수트에는 얘가 제일 잘 어울리는데 이런 타입의 신발이 얘밖에 없어요, 저희가.
예, 어,
네. 제 생각에는 얘 아니면 얘, 이렇게 두 개는 평소에도 신으실 수 있고 직장에 들어가도 얌전해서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더 활용도면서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냥 두시면 제가 천천히 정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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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면
근데 902 좋아?
근데 이게 아무도 신랑의 발을 보지 않아서
<laughs> 그러니까 얘는 이제 지 평소에도 <laughs>
예, 신부님은 보지 아무도 신랑의 발을 보지 않아서.
어, 얘는 밀리터리 라스트인가?
맞습니다.
아, 얘는 이제 코도반이 아닌 건데, 옛날 해군단화 복각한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약간 그 officer shoes 같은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어, 이거 예쁘다, 라스트 봐봐.
예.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이게 또 처음에 아마 코도반 그러는데 또 신으면 또 똑같. 헐었을 때 예뻐야 되는 거야. 이것도 신어봐. 이거 예쁜데?
우선 발 사이즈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재보신 적 있으세요?
여기서 예전에 줬는데
아, 예전에 재보신 적 있으세요?
여기서 재본 적은 있는데 기억을 안 하고 있는.
아, 그러면 제가 발 사이즈 다시 한번 재봐드리고요.
음.
그 보셨던 모델들 중에서 재고 있는 건 다 갖고 와서 다 한번 신어보시고 제일 마음에 드시는 걸로 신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든 쪽에서 그냥.
신으면 되게 예뻐.
이거 잘 어울려요? 근데 거기에 회색
아니 뭘 신어도 안 어울릴 건 아니지. 근데 진짜 잘 신을 신발 중에 하나라면 나 이거 진짜 잘 신었었거든 옛날에.
뭔데?
진짜 그냥 알든 950인데 스웨이드인 거야.
아,
제가 오른발부터 재볼게요. 오른발 여기다 올려주시고 편하게 11자로 쓰신 다음에 정면 바라봐 주시면 돼요.
네.
어휴, 발이 길고 좁으시네요. 슬리퍼 신으시고 이번에 똑같은 방법으로 왼발 한번 재볼게요. 왼발이 약간 더 기세요.
네.
반치수 정도?
네.
왼발은 10에서 10반 정도 나오고, 그래서 아마 앞뒤 사이즈를 좀 여러 개 신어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네, 알겠어요.
뭐뭐 신어보기로 한 거야?
그냥 9901이랑 그리고 또
사면 9904.
밤색? 어,
여기서 아예 사면 빈티지 스틸 앞에 이게 신발이 이렇게 된 홍창은 홍창에다 뭘 대는 게 아니고 여기에 스틸을 박는 거야.
음, 네.
그거 작업하고 여기서 바로 한 다음에 그리고 좀 신어. 그리고 막 며칠 신은 다음에 또 케어받아. 또 막 며칠 신은 다음에 또 케어받아.
음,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길 좀 딱 내놓고 딱 신어야 멋있지. 새 걸로 딱 신으면 안 멋있어. 난 뭐 살 거 없나?
우선 그 볼은 생각하지 않고 길이 기준으로 먼저 신어보실게요.
네. 네. 네.
저희 기준에서 딱 맞는 신발은 구두 이 넓어지는 부분에 그 엄지발가락 이 조인트라고 그러죠.
네.
요게 위치를 하면은 이제 발가락이 한 이렇게 차고 이렇게 끝나는 거거든요. 사실 여기까지는 발이 다 들어가게 되면은 발이 다 이렇게 좁아지고 구부러질 수밖에 없어서 저희 기준에서 맞는 신발을 신으시면 한 이 정도?
네. 아,
여기는 사실 비는 공간이고, 이거 구두에서 얘는 이제 쉐입을 위한 공간이고, 사실 발은 이렇게 생기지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모든 구두들은 다 그렇게 만들어져서 이제 여기까지 이 정도? 지금 9901 같은 경우에 10 이상 사이즈만 재고가 있어서 다른 컬러로 제가 지금 피팅을 봐드릴 거고요.
음, 네.
그 중에서 잘 맞는 사이즈가 있으면 제가 미국 본사의 재고를 확인한 다음에 연락을 한번 드릴게요.
맞아요.
만약에 재고가 있다 그러면은 한 2주 안에는 받을 수가 있는데, 재고가 없어서 만들어야 되는 경우 같으면 보통 이제 알든 본사에서 몇 주가 걸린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양복 무슨 색으로 하셨어요?
회색이요.
회색이요? 그러면은 검은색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옛날에 저는 901, 990을 다 신어봤는데 990을 검은 크림으로 계속 케어해서 좀 진하게 만드는 게 예쁘더라고요, 나중에 색깔이.
네. 그거는 이제 완전 좀 쩔었을 때? 네, 그때가 사실 멋있는데 처음에는 구두를 또 많이 안 신으시니까 아마 그러한
예. 예. 얜 신을 수도 있어요.
aging까지 되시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서 당장 이게 예식 때 신으셔야 되니까.
그럼 990도 괜찮겠다.
네.
주름이 남은 날수록 950이 예쁘더라고. 옛날에 두 개를 다 갖고 있었거든. 위스키까지 세 개를 갖고 있었거든.
아, 위스키도 있으세요?
네. 위스키까지 세 개를 갖고 있었는데 나중 되니까 950이 제일 예쁘더라고.
그래도 신어보고 결정하는 거하고 안 신어보는 거하고는 다르니까.
아, 아니고 안쪽 있잖아요. 안쪽 우라 쪽. 우라 쪽에 거기 아까 이제 10 사이즈를 한번 신어봐. 이거
그럼요, 되죠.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형 신어본다고?
아니 그냥 내가 신어봐. <laughs> 발만 넣어.
아니 그 구두 주름 나서.
아,
아, 뭐야?
원래 몇 신으세요?
기억도 안 나네.
그러세요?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단수는 몇 신으세요?
형 반스.
나?
네네.
아, 전 10이요.
아, 10 신으세요?
예.
10?
볼이 좀 넓어서 저는
예, 10 길이가 조금 남는데.
조금 남는데 그때도 뭐 그렇게 막 그냥 들어가면 신었던 거 있더라. 처음에는 9로 신었나 그랬다가 발등에 피멍 나가지고.
아, 예.
<laughs>
이게 지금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는 이제 코도반이 안에 이제 좀 기름이 올라온 거라서 이런 거는 이제 브러쉬질을 하면은 다시 없어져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가 라스트가 에버딘이라고 좀 좁은 라스트라서 안에 볼륨은 그 베리라스트 9랑 좀 비슷할 겁니다. 일단 좀 이쪽은 느슨하게 묶어드렸어요.
그래도 딱 신을 때 느낌이.
뾰족하지. 네가 평소에 입는데 신기는 힘들지. 솔직히 990은 막 통 넓은 바지에 그냥 덮어 신어도 안 예뻐.
말씀대로 네, 네네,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이상하진 않거든. 예. 베스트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수트엔 예쁠 수가 있다.
네, 어차피 수트 자주 안 신으시.
근데 나는 이렇게 갈 것 같으면 나 같으면 존 없어.
일단 다 한번 990 9반이 재고 있는지 보고 오고, 아까 보셨던 거 10 혹은 10반 재고 있는지 같이 보고 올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됐습니다.
배고프다.
아직 식사 안 하셨나요?
쟤는 기다려야 되는 사람이 있어서 항상.
아,
<laughs> 구두 하나 살까?
안 신으신다면서요, 근데.
아니 그냥 뭐 있으면 신어. 실제로 신었을 때 되게 무난하고 야하지.
네.
근데 야한데 야한 게 이제 주름이 나면서 얘가 검정색으로 살짝 변하면은 이게 야한 게 훨씬 예뻐. 근데 처음에는 이게 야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안 사는 거야. 근데 안 그렇거든. 괜히 9090 하는 게 아니거든.
난 이렇게 안 당겨지면 안 신어. 구반도 작네.
지금
신발이 안 이상하잖아. 지금 이렇게 신으면.
10D가 없어서 10에 2가 재고가 있거든요.
아, 예, 예.
10에 2로 혹시
아, 진짜 얼마만이냐? 10년 만에 신어보는 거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나 이거 살래. 왜? 아, 뭐 사면 안 되냐?
결혼식 때 가실 때 신으시면 되겠네요.
아니, 결혼식 때는 그냥 추니 입고 갈래.
저희 오른쪽만 신어볼게요. 이것만.
아, 발등 때문에 그게 제일 좀.
예. 아, 확실히 편해요.
아, 그러세요?
예.
다행이네요. 왼발도 신어보시죠. 이왕 신으시는 거.
아니, 괜찮아요.
이게 어차피 다 손으로 만들고 꿰매서 미묘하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신어보시고
왜 형 어떡하시게?
보고 있잖아. 기다려봐.
왼발도 신어보시죠.
아,
저 한번 봐주시면 제가 바꿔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20.